예수님은 이 세계에서 1인자를 찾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세계에서 발명자를 찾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 세계에서 가장 지혜로운 자를 찾는 분이에요. 그 모든 것들은 다 예수님 안에 풍성하게 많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찾는 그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은 누구냐면 예수를 믿는 자들을 찾는 겁니다. 아멘. 왜 예수님이 예수를 믿는 자를 그렇게 찾으시나? 내비둬도 되는데 굳이 뭐하러 그렇게 그를 찾냐 이거예요. 그 예수님을 의지하는 자를 찾는 거예요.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는데 그 감옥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원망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잡혀들어가. 그런데 거기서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지하 3층 감옥에서, 지하 3층 감옥에 족쇄와 수갑을 채인 상태에서 거기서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뭐라고 예수님을 찾냐? 그분을 찬양을 하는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만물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 그분을 찾는 거예요. 왜 그분을 찾냐? 그들의 마음속에는 예수를 믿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를 믿는 믿음. 그 믿음이 현실을 초월하게 만듭니다. 믿음이라는 건 하나님과의 이 믿음 관계는요, 대단한 하나님의 힘을 끌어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힘. 지하 3층에서 예수님을 찾으니까 옥문이 터져가지고 거기서 그들을 끌어내시는 바로 하나님. 아멘. 사자굴에서도 사자의 입을 막아버리는 그 하나님.
병들어 죽음 직전에 있는 그런 자들에게 주의 종을 보내서 안수를 하여 예수 이름을 그들에게 전달했을 때 그 자리에서 일어나 버리는 역사가 있는 겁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자가 누구겠어요? 주님과 함께 일해줄 수 있는 자를 찾는 겁니다. 아멘. 복을 받아도 주님이 주셨다. 그런데 사람이 참 정말 간사하다가 복 받은 거 다 놓치고 실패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걸 자기도 알아요. 그런데 사람들과 대화를 하다가 하나님이라는 그 자를 딱 빼버리는 거예요. 자기가 노력을 해서 복을 받은 걸로 사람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말을 듣는 그 상대방이 벌써 알아요. 벌써 압니다. 말을 하지 않아요. 너 예수를 잘 믿는, 네가 예수님 잘 믿어 복 받은 거지. 네가 어떻게 복을 받아? 내가 너를 잘 알고 있는데. 사람들이 먼저 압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 많이 지켜야 할 게 뭐냐면, 나도 모르게 내 마음속에서 성공한 뒤에 내가 나온다는 겁니다. 내가. 어? 아니 여러분, 목사님한테 교회 가서 안수를 받고 병이 나섰으면 그거 나섰다고 하세요. 아멘? 왜 그걸 숨깁니까? 그거 숨겨서 무슨 돈이 나와요? 자기가 무슨 위정자가 정치인이 됩니까? 누가 자기를 또 받들어줍니까? 하나님께서 고치신 얼마나 자랑스러운 거예요. 나는 우리 성도들이 다 알지만 강단만 내려가면 말이 떠듬떠듬해요. 내려가서 세상 말만 하려고. 그런데 강단 올라오고 주님 얘기할 때는 더듬어 보고 싶어도 안 더듬어. 왜 그러겠어? 주님께서 당신이 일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이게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항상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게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걸 주님은 해달라는 거예요. 그게 네 마음이 건강하고 내 마음이 깨끗하고 네 마음속에서 내가 너와 함께 일을 하겠다는 이런 하나님의 음성이 바로 나와 여러분들에게 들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응? 그렇죠. 그래서 이 마음을 세상에 뺏기면 우리는 주님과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뺏겨있는 그 마음을 우리는 다시 돌이켜서 주님 말씀이 내 마음 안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환영하고 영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육체의 기능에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면 마음의 믿음이 있어야만이 생명이 흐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 어디 계시냐? 내 마음에 계신 거예요. 내 마음에 계시다는 걸 시인하고 믿으면 하나님의 생명이 육체 전체에 흐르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신 걸 내가 시인해 보세요. 뭔 일 할 때도 어디 갈 때도 주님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디서도 우리는 그 주님의 도움을 받아야만 되기 때문에 나는 어디 가서도 주님의 도움을 받아요. 어디 가서도, 갈 때도 받고 올 때도 받고 화장실에 가서도 기도하고 누구를 만나러 갈 때도 다 기도하고 가고 병든 자를 특별히 만나러 가도 간절하게 기도를 합니다. 왜? 내가 가서 일을 시작할 때 주님이 함께 역사하사 따르는 표적을 나타내 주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마가복음 16장 20절에 보면 시작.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는 나가서 복음을 전파하라. 그럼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그 말씀을 들었어요. 듣고서 그냥 뭐 한 사람도 있고 있겠죠. 그런데 그 말씀을 듣고 바로 주님의 제자 몇 명이 나가서 복음을 전파하는 거예요. 그대로 갔어요. 예수님께서 하란 대로 가서 복음을 전파하니까 거기에서 병든 자가 병이 고쳐지고 앉은뱅이가 막 일어나고 벙어리가 말을 하고 누워있던 자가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막 기뻐 뛰며 주를 보게 그런 역사가 막 일어나는 겁니다. 바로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믿음은 내가 막 힘을 줘서 막 뭔 일을 하려고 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힘은 우리 힘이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혹시 일을 한다 할 때 손만 내드리는 것뿐이에요. 믿는 자가 병든 자의 손을 얹은 나음을 얻으리라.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손만 얹은 즉 힘준 것이 아니에요. 말씀이 하는 거예요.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따르는 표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주님과의 이 관계를 계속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을 가져야 한다. 아멘. 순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텅 비어있는 이 마음속, 교회는 다녀도 세상 사람보다 더 많이 세상 것이 마음속에 파고 들어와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이 마음속에 주님 말씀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할렐루야. 마음을 주님 오늘 오시옵소서. 내 마음을 주님께 드리라 이거예요. 그러면 주님은 말씀으로 함께 역사하사 따로는 표적을 나타내 주신다는 겁니다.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마음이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내가 입으로 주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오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렇게 시인하죠. 그 시인이야말로 주님께서 듣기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마음에 있는 걸 입으로 시인하는 거예요. 아멘. 나의 입으로 시인하는 시인이 얼마나 위대한 능력인지를 모릅니다. 믿음 있는 자도 입으로 시인하지 아니하면 죽은 자예요. 살아있는 자는 누구냐? 예수가 살아계시다고 시인하는 자입니다. 말하는 자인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믿습니까? 그 아멘하는 그 믿음이 바로 예수님을 움직이시는 겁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어찌하든지 우리 마음을 무겁게 하지 말고 우리 마음을 기쁘게, 왜? 하나님이 내 안에서 많이 나와 함께 활동을 하실 수 있도록 증인으로서 살아가는 동안에 부족함이, 여러분, 증인이라는 건 뭐냐면 예수님을 시인하는 자들이, 예수님을 시인하는 자들이 결정적인 찬스에 예수를 부인하게 됩니다. 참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자기가 무슨 사업에서 성공을 했다, 자기가 무슨 몸이 병들었다가 고쳐졌다가, 자기가 무슨 잘 되는 일이 있다거나, 자녀 그 외에 다른 직장에서 좋은 일이 있을 때, 그때 다 예수님을 제1위적 권위에 놔줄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 몇 명이나 될까요?
주님은 내 마음에서 무슨 말을 입으로 신을 할까를 다 지켜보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계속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를 믿고 예수로 인하여 계속 증거하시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항상 성령이 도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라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데 세상 것으로만 꽉 차보세요. 여러분, 세상 것은 성령과 하나님이 다스리는 것이지 그 세상 것에 지배를 받는 분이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가장 맨 먼저 주님과의 관계를 나의 마음과 생각 모든 것들이 주님과 함께 이런 교통을 할 수 있도록 이런 통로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오셔서 한 일을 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제가 설교하는 이 설교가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지금 듣고 있는 여러분들은 예수님이 설교할 때 거기 앉아서 듣고 있던 그런 자와 똑같이 지금 취급을 받는 겁니다. 인정을 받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우리가 나를 어떠한 자로 만들겠어요? 내 마음속에 항상 예수님이 가득 차죠. 내 마음속에 예수의 말씀이 항상 채워지기를 소망하고 또 그 현실에 뛰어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로마서 10장 11절에 보면 큰 소리로 시작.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예수를 믿는 자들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부끄러움을 당할 수 있는 환경이 되었어도 우리는 거기서 멈추지 말고 포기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는 거기서도 간절히 이 말씀을 생각하는 거예요. 부끄러움을 당할 수 있는 환경에 처했다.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거기서 주님은 부끄럽지 않게 해주시는 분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세상의 생각과 모든 세상의 결례를 보면 거기서 그 사람이 망해야 되고, 거기서 그 사람이 죽어야 되고, 거기서 그 사람이 심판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거기서 그 사람이 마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믿고 있는 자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는 자들은, 입으로 시인하는 자들은 주님께서 부끄럽지 않게 해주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구약 성경을 보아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전멸당합니다. 전멸. 시내산이나 어디 가서도 다 싸워 전멸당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을 전멸 못 시켜요. 왜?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그들이 뭔 일을 해야 돼요? 거기서 자손을 번성해서 예수님이 세상에 오실 수 있도록 하나의 생명의 통로가 돼야 돼요. 거기서 나와야 되니까. 마리아라는 이 존재가 바로 42대 아브라함부터 말라기까지 42대인데 42대를 통해서 마리아의 몸에서 예수가 나와요. 그래서 42대를 하나님께서 세워놔야 되는 거예요. 그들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씨가 마르겠어요? 그래서 씨가 안 마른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앞에 계산되어 있어요. 아멘. 이 세계가 IMF가 하나님의 자녀들을 망하게 할 것 같으죠? 다 망하게 돼 있는 겁니다. 무슨 병이 들어가서 하나님의 자녀를 죽일 것 같으죠? 다 죽게끔 돼 있어요. 가정이 다 망할 것 같아요. 자녀들이 다 풍지박산이 되어서 이제 나는 실패했다, 죽었다, 다 포기하고 그럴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내가 믿느냐? 주님, 저는 믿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걸 함께 역사하사 다른 표적으로 내주실 걸 믿습니다. 금식하고 딱 나와보니까 완전히 바뀌어져 버리고, 나를 잡으러 다니는 사람은 어디로 갔나 없어져 버리고, 돈을 받으러 온 사람도 이제는 오지도 않고, 나를 피했던 사람들이 다 나를 만나줘. 원수가 되었던 자들이 도리어 나를 도와줘. 이건 하나님만이 아실 수 있는 일이에요. 한 가지가 아닙니다. 그 많은 수도 없는 살아가는 삶 중에 필요한 갖가지가 다 주님으로부터 새롭게 만들어지는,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부끄럽지 않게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 자들은요, 하나님이 무서운 거예요. 아유, 제가 저렇게 기도를 하니, 야, 천사들아, 빨리 내려가 도와줘. 담대한 자들 하나님께서 끔쩍끔쩍합니다.
환난이 막 불같이 오는데 주여 믿습니다. 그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 더 무서운 거예요. 천사들을 명해가지고 막 돕는 자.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들은 절대적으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참 많이 경험하고 체험하고 차 안에서도 날아가는 차 속에서도 살았고 이루 말할 수 없는 간증이 많지. 그런데도 그렇게 많은데도 하나님은 나 하나를, 여러분 하나를 다 불꽃 같은 눈으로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만들어 쓰시기 위한 계획, 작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만들어 쓰시기 위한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은 작업을 하시죠. 때로는 막 환난도 오고 여러 가지 막 환난들도 많이 오는데 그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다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하나의 사랑의 메시지예요. 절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야. 절대적으로 고와 같이 하나님 버리지 않는 분입니다. 어떠한 환경과 현실이 나를 얽매인다 할지라도, 옥죄인다 할지라도 그건 나를 단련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하나님께로 더 오게 하기 위해서 옥죄시는 거예요. 그런 어려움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딱 들어가면 그걸 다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그 황무지에서 그런 어려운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고쳐주셨는지 나중에 운이 좋아서 그렇게 됐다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기가 막히시겠지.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역사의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11절에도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이미 예수를 믿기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어려움이라는가 또는 무슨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건 나를 하나님이 단련시켜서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주의 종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아멘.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왜 나에게 이런 생각지도 아니한 일들이, 이런 일이 일어날까? 우리는 현실을 보면 내가 불쌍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내가 예수를 믿는다면 절대 불쌍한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네가 내게로 더 가까이 오기를 원하노라. 그 일을 통해서. 여러분, 어린아이가 엄마의 사랑을 제일 많이 받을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애가 잘 놀을 때 사랑을 많이 받는 게 아니에요. 애가 가서 막 물장구를 치고 옷 입고 막 옷을 다 버리고 놀 때 그때 엄마의 사랑을 제일 많이 받는 거예요. 가가지고 엄마 가서 끌어내서 다 옷 벗겨서 씻기고 눈도 머리도 흙 묻은 거 다 닦아주고 나중에 다 닦아준대요. 엉덩이를 딱 때리면 이제부터는 그렇게 하지 마라. 응? 엄마의 사랑인 거예요. 조그만 애가 엄마에게 아까 가지 말라고 했지? 나 안 갈 거야. 가만. 그런 아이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에요. 뭔가 깨닫고 뭔가 알 수 있도록 이런 사랑을 요구하는 그것이 뭐냐면 나와 여러분 현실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가장 요구하시는 것이 뭐냐면 네 마음을 요구하는 거예요. 내가 입으로는 나를 시인하지만 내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그것이 아니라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네 마음에 생수의 강이 일어나리라. 우리 안에서, 내 마음 안에서 믿음이 성숙하게 막 자라야 됩니다. 누구를 막 이끌어줄 수 있고 누구를 막 지도해 줄 수 있는, 누구를 도와줄 수 있는 이런 믿음이 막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뭘 보시니까? 믿음을 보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떳떳하게 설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설 수 있는 건 뭐냐? 믿음인 거예요. 어려운 환난과 사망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내가 설 수 있는 것이 뭐냐? 담대한 믿음인 것입니다. 아멘. 믿음은 바로 행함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행함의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 마지막으로 마음보다 더 큰 믿음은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것이 또 더 큰 믿음이라는 거예요. 마음보다 더 큰 믿음이 어디 있나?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다. 행함이 없는 믿음도 죽었지만은 불순종도 죽은 거예요. 살아있는 믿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믿음은 바로 순종하는 것이 가장 큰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로마서 10장의 17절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거기서 믿음이 나와야 됩니다. 거기서 바로 순종이 바로 연결이 될 때 하나님은 그와 함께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성도들 모두에게 그 복이 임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